탄핵 소추 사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. 뭐 가급적이면 짧게 해주시면 제가 또 제 시간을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피소추자의 1, 2, 3 내란 관련 행위에 뭐 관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계엄에는 분명히 반대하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, 또 이거는 아직 내란이라고 아직 확정되거나 이 재판 과정에서 이게 결정된 게 아직 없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마치 뭐 내란 관련 행위에 뭔가 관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탄핵 소추 사유라고 그래요. 요거에 대해서 간단한 입장 좀 말씀해 주시죠.
네, 그 당시 계엄에 대해서는 분명히 반대를 했고요. 그 말씀 주신 그 문건과 관련된 부분은 그 당시 제가 그 자리에서 뭐 확인을 당연히 못했고요, 내용을. 그 다음에 그걸 전달한 직원은 그 담당 직원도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가지고 있으라고 했고, 저희가 회의가 다 끈 후에 저희가 내용을 약간 봤기 때문에, 아, 그러면 계엄에 대해서는 우리가 협조하지 않고 반대한 계엄이고, 제가 사의를 사기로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무시하기로 했던 그런 사항은 여러 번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리고 그날 F4A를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자꾸 그 지적을 해주시는데 F4A는 금융시장이나 외환시장이 그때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한 것이고, 그 만약에 북이 도발을 했을 때도 저희는 F4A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북의 도발을 저희가 무슨 뭐 도와주려고 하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의원님들께서 이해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최상목 증인, 오늘 답변 태도에 대해서 위원장으로서 미리 미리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이 계엄 문건 있지 않습니까?
네.
아니 질의 중에 뭐 하시는 겁니까?
계엄 문건에 보면
정청래 위원장
예비비를 조속한 시일 내에 충분히 확보하여 보고할 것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최상목 증인, 보고할 것 그러면 기획재정부 장관이 보고한다는 것은 대통령한테 보고한다는 뜻이겠죠?
네. 네.
즉각 중단하세요.
네? 그렇죠?
질서문란하게 즉각 중단하세요.
최상목 증인, 이 계엄 문건에 보면 예비비를 조속한 시일 내에 충분히 확보하여 보고할 것 이렇게 돼 있는데 보고는 대통령한테 하는 거죠?
네. 제가 그 부분은 참고 자료로 그 자리에서 받은 거고, 그 다음에 실무자를 통해서 참고하라고 받았기 때문에, 아니, 그러니까, 네.
자, 이 엄청난 내용이 있는데 제가 문제 삼고자 하는 것은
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추정하기는 어렵습니다.
약간 봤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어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그 자리에서 본 게 아니고요.
이런 추상적인 답변하지 않기 바랍니다.
저 위원장님 그 자리에서 본 게 아닙니다.
봤으면 봤고 안 봤으면 안 본 거지 약간 봤다는 게 어디 있어요?
아니요, 그 자리에서 본 게 아니고, 1시 50분경에 봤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발언을 앞으로 정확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김영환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.